뉴스를 보다보면 꾸준히 등장하는 단어인 인플레이션, 한국말로 표현하면 물가상승이라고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 하지만 단순히 물가상승이라고 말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소비자 물가상승률, 생산자 물가상승률, 수출가격지수, 수입물가지수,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 농산물 물가지수 등.
뭐가 이렇게 많나요?
오늘은 이런 물가지수 중에서도 생산자 물가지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왜 생산자 물가지수만 알아보는 거죠?
아, 중요하지만 기업 영업이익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이죠. 다른 거는 빨리 준비해볼게요.
준비하는 거 맞죠?
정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는 기업 간, 그러니까 생산자 상호 간의 가격 추이를 지수로 나타낸 물가지표입니다. 상품의 가격 및 서비스의 요금을 경제에서 차지하는 중요도를 고려하여 종합적인 가격 수준을 지수화한 통계를 말합니다.
생산자끼리의 사고판 가격을 말하는 거군요.
깔끔하네요. 생산자 물가지수는 일정 시점의 물가를 백으로 잡고 가격 변화 추이를 보여줍니다. 현재 발표된 한국의 유월 물가지수 백이십 점 공사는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산정한 수치입니다.
그러면 이천십오 년과 비교하면 물가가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는 거예요?
어, 조금 많이 오르기는 했네요.
헐, 이게 말이 돼요? 국가가 어떻게 될...
아, 진도 나갑시다. 생산자 물가지수는 생산자 간 일 차 거래 가격을 우선적으로 측정합니다.
일 차 거래 가격이 뭐죠?
그러니까 생산자끼리 오가는 첫 번째 거래 상품 및 서비스를 대상으로 한다는 거죠.
생산자끼리의 모든 거래가 아니라 제일 기초가 되는 상품의 거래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만약 첫 번째 거래로 측정하기 어렵다면 도매상 또는 중간 도매상의 판매 가격을 이용합니다.
발표는 어디서 하는 거죠?
발표는 한국은행에서 생산자가 출하한 공장도 가격을 조사하여 작성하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소비자 물가는 통계청에서 매월 작성해 발표하고 있죠. 자, 계산 방식을 알아보죠. 상품과 서비스의 두 개 부문으로 나누어지며 농림수산품, 광산품, 공산품, 전력수도 도시가스, 운수, 통신, 금융, 부동산, 리스임대, 광고, 전문서비스, 기타 서비스 등 열두 개 대분류로 편성됩니다. 상품과 서비스는 월 일 회, 농림수산품은 월 삼 회 조사합니다.
농림수산품은 왜 조사 횟수가 많은가요?
농림수산품은 가격 변동성이 매우 높은 편이고 소비자에게 전가되는 영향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민감한 상품이군요.
네, 그리고 오 년마다 경제구조 변화를 고려하여 구성 품목이 재편되는데 해당 상품이 차지하는 경제적 중요도에 따라 가중치를 둡니다. 이천십이 년을 기준으로 조사 대상 품목 수는 팔백팔십사 개, 구체적으로 상품 부문 팔백일 개, 서비스 부문 여든세 개입니다.
생각보다 복잡하네요. 평균은 어떻게 내는 거죠?
라스파이낸스 산식을 이용해 기준 시점의 가중치로 계산합니다.
라스파이낸스? 그게 뭐예요?
마무리하시죠.
네?
생산자 물가지수는 포괄 범위가 넓기 때문에 국민 경제의 물가 수준 측정에 가장 대표성이 큰 물가지수입니다. 생산자 물가가 상승한다는 것은 기업의 비용이 상승한다는 의미이며 그렇기 때문에 차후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주기도 하죠. 생산자 물가가 어떻게 소비자 물가에 반영되는지 확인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